아니, 모든 안전 규정을 서류상으로 다 지켰는데 어떻게 사망사고가 날 수 있을까요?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풀리지 않는 의문에서 시작합니다.
때는 2023년 5월 3일 오후 1시 20분입니다. 경기도 김포의 한 건설 현장. 정말 모든 게 평범했던 그런 오후였어요.
한 작업자가 있었어요. 자재를 옮기려고 뚫어놓은 구멍, 현장 용어로는 개구부라고 하죠. 이걸 임시로 덮어둔 합판 위로 올라섭니다. 이건 정말 매일같이 하던 아주 익숙한 행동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합판이 그냥 휙 뒤집혀 버린 겁니다. 작업자는 순식간에 10미터 아래로 추락했고요. 현장에는 비명소리 대신 정말이지 섬뜩한 정적만이 흘렀습니다.
근데 정말 이상한 건 이겁니다. 현장 안전점검표에는 이상 없음이라고 똑똑히 적혀 있었고 관리자는 덮개 설치 완료 항목에 서명까지 했거든요. 그럼 도대체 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요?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끝까지 파고들어야 할 핵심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시작해보죠. 바로 서류 위의 안전입니다. 이 규정만 지키면 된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 착각인지 한번 들여다볼게요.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을 딱 꼬집어서 서류 안전, 그러니까 영어로는 페이퍼 세이프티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예요. 서류상으로는 모든 게 완벽한데 정작 현장에서는 아무것도 확인되지 않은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죠.
지금 보시는 이 문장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점검표에는 분명 견고한 덮개 설치라고 쓰여 있었어요. 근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 누구도, 단 한 명도 그 덮개가 정말 사람 무게를 버티는지 직접 발로 밟아보거나 손으로 밀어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확인은 했지만 몸으로 겪는 검증은 안 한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머리와 몸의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 머리는 아, 여기 규칙이 있지 하고 아는 수준에 머물지만 몸은 이거 좀 불안한데? 하고 직접 느끼거든요. 안전이라는 건요, 머리로 외우는 이론이 아니라 몸이 기억하는 감각일 때 진짜 힘을 발휘하는 겁니다. 비극은 바로 이 둘 사이의 틈에서 시작돼요. 아니, 그럼 대체 왜 이런 서류 안전이 판을 치게 된 걸까요? 이제 한 개인의 사고에서 시야를 좀 더 넓혀서요. 이런 환경을 조장하는 시스템 자체의 허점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500억 원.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게 뭐냐면요. 지금 우리나라 법에서 건설 현장에 안전관리자를 의무적으로 둬야 하는 공사 금액 기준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진짜 충격적인 사실이 여기 숨어 있습니다. 법적으로 안전관리자를 둘 의무가 없는 500억 미만 현장 있죠? 바로 이 작은 현장들에서 전체 사망사고의 무려 65%가 터져나옵니다.
법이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 넘어간 곳에서 사람이 훨씬 더 많이 죽고 있다는 이 아이러니. 이걸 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게 뭘 보여주냐면요. 근본적인 관점의 차이입니다. 법은 위험을 돈으로 계산해요. 500억 원이라는 금액으로요. 하지만 사고를 일으키는 중력은 오직 높이, 즉 미터로만 작동합니다. 단 2미터 높이에서 떨어져도 중력 앞에서는 그게 치명적일 수 있거든요.
자, 그럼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도대체 왜 건설 현장은 안전보다 속도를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됐을까요? 그 뿌리 깊은 원인, 바로 경제적인 압박 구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구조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보세요. 100억짜리 공사가 하청 또 재하청을 거치면서 공사비가 계속 깎여나가죠. 결국 맨 마지막 실제 현장에서 땀 흘려 일하는 팀에게 떨어지는 돈은 고작 30억 원입니다. 여기서 사라진 게 그냥 돈뿐일까요? 아니죠. 안전에 투자할 시간, 비용, 인력, 이 모든 게 함께 사라져버린 겁니다.
이런 쥐어짜는 구조 속에서는요, 빨리빨리가 최고의 가치가 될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안전 절차를 하나하나 다 지키는 건 이건 그냥 공사기간만 잡아먹는 돈 많이 드는 비효율적인 지수로 취급받는 거죠. 결국 이윤을 위해서 안전이 뒷전으로 밀려나는 구조가 딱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 결과는요, 정말 끔찍합니다. 예산이 없으니까 안전장비는 그냥 보여주기식으로 갖다 놓고요. 시간 아깝다고 점검도 안 하고 서명부터 갈겨 쓰는 거죠. 그리고 책임은요? 하청으로 또 그 아래 재하청으로 계속 떠넘기다가 결국엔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문제점들을 쭉 짚어봤는데요. 그럼 이제 희망적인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바로 해결책입니다. 시스템이 무너진 바로 그곳에서 우리의 마지막 방어선이 되어주는 것. 바로 우리 몸, 체화된 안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강력한 한마디 아닌가요? 법이나 제도가 현장의 모든 위험을 다 막아주지 못할 때 마지막 순간에 우리를 지켜주는 건 결국 몸에 밴 습관, 그리고 아, 이건 좀 위험한데? 하는 신체적인 직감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 안전을 어떻게 우리 몸에 익숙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눈앞에 덮개가 있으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손으로 한번 쓱 밀어보는 겁니다. 안전모를 썼으면 턱끈을 한번 쓱 당겨보고요. 길이 안전한지 눈으로만 보지 말고 직접 한번 걸어가 보는 거죠. 바로 이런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이론으로만 존재하던 안전을 현실로 만드는 겁니다.
만약 오늘 이야기에서 딱 하나만 기억해야 한다면 전 바로 이 문장을 꼽고 싶습니다. 안전은 서류 캐비넷에 넣어두는 문서가 아니라 매일 단련해야 하는 근육이다. 정말 멋진 비유죠? 안전은 우리 몸의 근육과 똑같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반복하고 훈련해야만 강해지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전에 대한 우리의 생각 자체를 한번 완전히 뒤집어 보면 어떨까요? 안전을 그저 머리로 읽고 외워야 하는 따분한 규칙이 아니라 어떤 위험한 상황에서도 나를 지켜주는 몸의 반사신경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비로소 서류 속에서 잠자고 있던 안전을 깨워서 현실의 현장으로 데려올 수 있지 않을까요?